여성의 하이웨이스트 스커트 라인이, 여성의 치마 라인이 더 선명하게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옆부분에 스트랩을 끼운 모습이에요. 스트랩을 끼운 모습이고요. 아고골드는 저희 부부리에 브랜드의 시그니처 가죽, 시그니처 컬러고, 그리고 이 스와로브스키는 저희 부부리에 바디라인의 시그니처 디테일이에요. 반짝임, 여성의 아름다운 반짝임. 바닥 부분에 코프백 같은 경우는 바닥 부분에 스와를 통해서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 여자의 하체 부분이 들어가 있는 하이웨이스트 스커트 라인에서는 허리 부분이 강조되는, 그냥 똑 떨어지게 이게 허리예요 라는 게 아니라 허리 부분이 강조되는 그런 모습이고요. 옆부분에 이 곡선의 라인은 그것보다 조금 더 크게 힙선을 나타냅니다. 엉덩이, 힙선을 나타내고요. 그것보다 조금 더 날씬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입체감이 있는 디자인입니다. 입체감이 있는 디자인이고 아랫부분은 하나하나의 패턴을 그대로 손바느질로 아름답게 마무리되어서 바닥 부분이 이러하고요. 그리고 내부는 시크릿 포켓이나 칸막이가 없이, 이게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죠? 뻥 뚫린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옆부분에 고리를 통해서, 오링을 통해서 스트랩을 걸 수 있는, 내가 그냥 옷을 입고 편안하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핸드폰, 여러 가지 수납이 되는 물건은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아실 거예요. 어떤 물건이 들어갈지. 그냥 우리가 많이 들고 다니는 물건, 자주 빼야 되는 물건, 그런 물건들을 툭툭 넣어서 넣는 스타일이고요. 조금 더 스트랩을 길게 하면은 어깨에, 숄더로도 멜 수 있어요. 스트랩 길이는 내가 원하는 길이대로, 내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버클 타입의 스트랩을 해서 내가 원하는 길이대로 그때그때 맞춰서 스트랩을 길이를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숏 스트랩 고정으로 하셔서 스트랩을 하시는 경우도 많고요. 조금 더 반짝임을 강조하고 싶고 조금 더 too much한 느낌, 조금 더 나는 반짝임을 넣어서 정말 나만의, 아무도 들지 않는 나만의 가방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핸들 전체에 전체 스와로브스키로 이렇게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기도 하세요. 그럼 옆모습이 이렇게 돼서 굉장히 아름다운, 굉장히 반짝거리고 아름다운 그런 모습으로 표현이 됩니다.
I see you in the morning. I see you in the morning.